네, 환경과 운동 전열과정 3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게 뭐냐면 전도라는 거 공부했었거든요. 네. 자, 돌발 퀴즈. 네. 전도라는 이 전열 과정에서 열을 전달하는 과정 중에 이제 전도라는 게 있었는데 전도의 키워드가 뭐였어요? 네, 맞아요. 접촉이에요. 접촉. 무엇과 접촉을 하는 거죠. 그쵸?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게 무엇과 접촉해서 열이 전달되는 기전, 이게 바로 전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conduction이라고 합니다. Conduction. 예. 그 무엇이 뭐였어요? 그 무엇이라는 게, 그 무엇이 바로 물이 있었고, 이게 물을 제가 맨 먼저 쓰는 이유, 예, 전도성 열 손실이 가장 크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기도 있고, 그 다음에 물체가 있어요. 예. 물체도 틀려요. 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날씨가 추워요. 추운 날 나무가 있고, 그러니까 목재가 있고 철재가 있어요. 철. 두 가지 중에 어떤 거에 손대면 더 손이 시려울까? 당연히 철이지. 그러니까 물체 중에서도 어떤 거냐에 따라서 전도성 열 손실이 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어떤 것과 접촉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전도성 열 손실이 틀려질 수 있다. 근데 물이 엄청나게 전도성 열 손실을 늘려줄 수 있다, 증가시킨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이 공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은 공기랑 전도를 하고 있죠. 그쵸? 접촉이니까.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공기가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피부가 있으니까 지금 공기와 피부가 맞닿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접촉하고 있잖아요. 전도성 열 손실이 일어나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공기가 뜨거우면 뜨거운 공기가 우리 몸을 체온을 상승시킬 거고, 접촉하고 있으니까. 반대로 우리 몸은 뜨거운데 공기는 좀 차가우면 열이 손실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바로 전도성 열 손실인데 이 공기가 가만히 있나? 예. 공기가 가만히 있어요? 이게 정체돼 있어요? 공기가? 예. 공기가 비교적 정체돼 있을 수는 있지만 가만히 있진 않지. 그쵸? 공기는 유동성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공기의 유동성을 만들기 위해서 선풍기를 트는 거예요. 더울 때. 부채질도 하잖아요. 그쵸? 아, 이게 유동성이구나. 그러면 공기와 우리가 직접, 이거 우리라고 했지만 사실은 무엇과 무엇, 공기와 그 무엇이 또 접촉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 무엇에 또 인체도 포함될 테니까 여기에. 그쵸? 인체를 중심으로 봤을 때는 물, 공기, 물체가 무엇이지만 공기를 중심으로 보면 인체 자체도 무엇이 되는 거니까. 그죠? 이해됐죠? 예.
어쨌든 공기와 무엇이 접촉했다? 전도인데 그 공기라는 게 유동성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대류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대류. 그러니까 공기와 무엇이 접촉하고 있는 그 자체는 전도지만 그게 움직여요. 그럼 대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풍기를 튼다. 그래서 체온을 떨어뜨린다. 대류성 열 손실을 유도시키는 거지. 열 손실을 유도하는 거예요. 열 손실을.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물속에 들어갔어요. 물속. 근데 이 물속이 냉탕이네. 와, 엄청 춥지. 겨울에 냉탕 들어가 보셨어요? 전 들어가 봤는데 와, 짜릿하지. 이 물속에 들어갔는데, 냉탕에 들어갔는데 처음엔 춥지. 처음에는 이렇게 물속에 딱 들어가면은 처음엔 추워요. 그쵸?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가만히 있잖아요. 이 안에 막 오늘 한번 실험을 하실 수 있으면, 예, 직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 예, 실험 정신 중요하다니까. 예, 직접 해봐야 돼요. 직접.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이 사람이 냉탕에 들어갔어요. 그런 다음에 가만히 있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지금 체온이라는 게 있잖아요. 체온. 체온이 몇 도? 37도. 예. 요 체온 때문에 이 우리 신체와 직접 맞닿아 있는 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맞닿아 있는 물. 여기에 경계층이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좀 따뜻해져요, 물이. 근데 예, 물이 이제 정체돼 있다면 탕 안에는 물이 좀 비교적 정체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제가 움직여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에 생겼던 따뜻한 경계층이 무너지는 거지. 그러면서 또 추워져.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냉탕에 들어갔다 전도가 일어나겠지만 이 전도가 일어나는 이 접촉에 있는 층, 그 층이 따뜻해진다니까. 왜? 우리 체온 때문에. 그러면 비교적 전도성 열 손실이 좀 줄어들 수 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움직이게 되면 대류가 일어나요. 대류. 예. 그러면 대류성 열 손실까지 거기에 가미가 된다니까. 그러면 추워요. 가만히 있는 게 움직이는 것보다 따뜻해요. 반대로 얘기하면 움직이는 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춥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열 손실이 더 커진다는 얘기네. 아, 그러니까 공기 혹은 내가 물속에 들어갔을 때는 전도성 열 손실 플러스 대류성 열 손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접촉이지만 움직이면 대류예요. 그러니까 대류라는 건 이 물체가 움직이는 건데 물체가 움직인다? 공기와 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류성 열 손실이다 라는 거예요. 네. 자, 대류성 열 손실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류를 공부한 거예요. 대류는 convection이라고 합니다. Convection. 예. 영어로 convection. 예. 오늘도 철자를 틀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자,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